Kyeongrok Kim의 뷰티풀 프로그래밍 채널입니다. 저는 이 채널을 만들고 있는 Kyeongrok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헤드헌터 비용은 연봉 20% 라는 주제를 가지고 헤드헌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헌터를 저는 이번에 이직을 할 때 헤드헌터를 써서 이직을 했습니다. 근데 헤드헌터 아저씨는 제 연봉의 20%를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제가 3,500만원 계약 연봉이다. 이거 얼마 받아갈까요? 20%니까 700만원. 그 다음에 4천만원이다. 연봉이다. 그러면 800만원. 5천만원이다. 1,000만원. 그러니까 제가 이직을 하면은 헤드헌터 아저씨가 이만큼씩 돈을 벌어갑니다. 그래서 개발자 한 명이 이직을 했을 때 이 정도의 어떤 부가가치 이상이 생긴다는 거죠. 이상을 기대한다는 거죠. 개발자 기준입니다. 만약에 여기 헤드헌터가 여기 1억이었다. 1억. 내 연봉 1억이었다. 그럼 헤드헌터 얼마 받아갈까요? 20% 받아가니까 2천만 원 받아가겠죠? 그러면 이게 헤드헌터는 연봉이 만약에 4천만 원을 하고 싶다. 그러면 네, 이건 좀 이따. 헤드헌터는 4명, 그러니까 1년에 4명만 이직을 시키면 됩니다. 이직 시키면 4천원 보장이죠. 보장. 1년에 4명만 이직을 시키면. 근데 개발자가 3, 4년 차, 5년 차까지도 이 4천만 원 정도거든요, 연봉이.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돈을 많이 벌어갑니까? 그래서 헤드헌터가 엄청 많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연봉 시장의 거품을 형성을 합니다. 이거를 잘 알고 여러분들이 이직을 하셔야 됩니다. 헤드헌터는 일단은 여러분들 부동산 계약 체결해 보셨습니까? 이게 월세든지 전세, 전세, 매매. 어쨌든 이게 부동산 계약을 체결하면은 실제 금액의 퍼센테이지로 가지고 와요. 퍼센테이지로. 만약에 2억짜리 오피스텔을 샀다. 그러면은 이분들이 100만 원 정도 가지고 갑니다. 하나, 그러니까 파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수수료로 100만 원을 가지고 와요. 네, 100만 원 정도를 가지고 갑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어떤 매칭을 성사를 시키고 그 보수를 받아가는 거죠. 그리고 그 사이에 뭐 계약서라던가 뭐 법적 문제 등등 이런 것들에 대한 자문을 해주고요. 이런 건데 그 헤드헌터가 이름은 굉장히 멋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헤드헌터가 분들은 이 그 부동산 중개, 공인중개사와 헤드헌터, 공인중개사 거의 비슷한 그런 비슷한 포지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헤드헌터나 공인중개사나 이게 실제로 잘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뭐 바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있고요. 이쪽 업계에도 그 편차가 굉장히 많겠죠. 근데 어쨌든 헤드헌터는 공인중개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헤드헌터는 어쨌든 내 연봉에 비례해서 이걸 가지고 가니까 헤드헌터가 주로 그 헌팅을 하는 노리는 분들은 이제 5년차 이상을 주로 노립니다. 그 신입은 거의 하지 않습니다. 거의 하지 않. 5년차 이상의 개발자, 5년차 이상을 주로 노리고요. 그 일이, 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헤드헌터가 보낸 이메일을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쨌든 헤드헌터 하시는 분들을 뭐 저는 어쨌든 그 제 연봉의 퍼센테이지로 이렇게 가지고 가기 때문에 그런 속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게 이제 여기서 보지 말고 복사해가지고 보도록 하죠. 여기 어디다가 붙여놓게 할까요? 여기다 이렇게 해볼까요? 자, 한번 이렇게 확대가 되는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여기 탁탁 여기서 이 리뷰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